시작!
아, 맞다.
머리! 아, 주원이의 머리가 빨랐어요. 자, 준비하시고, 두 번째!
어?
머리! 이야, 제자리! 제자리, 제자리. 자기 자리로 가세요.
야, 근데 잠깐만. 그럼 지금 서경이 제가 못 치면 이 하고 있잖아.
준비, 1대1인가? 자, 승부! 와, 자! 안 맞았어. 계속 해야지. 계속, 계속, 계속. 아니야, 계속 하는 거야.
뭐야? 이렇게 끝에.
또, 주원아, 빨리 준비해야지. 해야 돼.
멈춰 머리!
멈추면 안 돼. 멈추면 안 돼. 아직 안 끝났어. 어이! 아직 안 끝났어요. 한 번 더 해야지. 한 번 더 끝까지. 중지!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칼 맞추고. 아주 잘했어. 여기 한 대 맞았지? 괜찮아? 차렷, 오자칼. 들어가세요. 잘했어요.
서경이 이겼다.